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선생님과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우와, 한편의 감성예술 샌드아트 공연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우리 더 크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그래요. 자존감을 찾아야 합니다. 나는 항상 눈부신 존재니까요. 내 자신을 타인과 비교해서 웅크릴 필요는 없습니다. 내 스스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남원시 가족센터 아이돌봄 선생님들 반딧불 축복합니다. 여러분 멋진 공연을 펼쳐주신 작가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앵콜! 와, 앵콜! 아니, 팀장님 앵콜 해야 되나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원래 예정이 없던 곡인데 우리 작가님께서 당황하실지 모르겠는데, 자, 우리 그러면 문어의 꿈 한번 들어가 보죠. 와, 완전히 뭐 오늘 제가 참 많은 공연을 다니면서 보는데 이렇게 또 호흡이 잘 맞고 우리 작가님께서도 더 좋은 공연을 펼치시는 것 같아요. 저희들은 매일 새벽에 출발합니다. 전국에 다니면서. 그런데 남원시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꿈입니다. 여러분의 멋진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와, 오늘 앵콜 공연까지 와, 우리 멋진 공연을 펼쳐주신 우리 작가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